지난 25일 신조는 도쿄 2020 이벤트의 1년 연기를 공식 발표했습니다. 그 다음 날에는 도쿄 도지사가 갑자기 회견을 열고 상황이 긴박하다, 도쿄의 입구를 막아야 할 수 있다라며 180도 뒤바뀐 반응을 보여주었는데요. 이날 신조는 상황 선포를 위한 대책본부 설치를 다급히 진행하는 등 꽤나 일사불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와중에 매일매일 신기록을 갈아치우고 있는 이 그래프, 호기심이 생깁니다. 일본 후생성에 따르면 25일 하루에는 40일, 26일에는 45만큼 값이 상승하면서 점차 상승 곡선을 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도쿄에 있는 일본인들은 그동안 신조의 발표대로 또 매체에서 언급했던 대로 평범한 소비 생활과 여가를 보내고 있었지만 25일 이후 상황은 완전히 역전되었습니다. 실제로 일본인이 SNS에 올린 도쿄 매점의 상황은 마치 한정판 물건이 출시되는 날을 연상케 했습니다. 새벽부터 줄을 서서 오픈 시간을 기다리는 사람들, 깔끔하게 매대를 비우는 사람들, 한류식품 신라면까지 동이 났습니다. 26일부터 일본의 신문사 메인 페이지들은 신조와 도지사의 발언 그리고 해외 전문가들의 평론으로 도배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유독 재미있는 단어들이 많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불과 지난 3월 초 한국이 엄청난 상승세로 세계 2위 순위에 랭크되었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한국의 방법은 이 효과를 가져오게 된다는 시선으로 바라봤던 그 상황을 걱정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 도쿄는 27일 주요 여행 명소 공원들이 입구를 막았습니다. 이제 슬슬 일본이 턴이 찾아오니 좀 정신을 차렸나 싶었지만 26일 신조의 아내 아키에가 지인들과 벚꽃놀이에 참석한 사실이 알려졌습니다. 일본인들은 대체 어느 장단에 맞춰야 하는지 모르겠다는 분위기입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카토 후생 노동장관과 도쿄 도지사는 27일 매체와의 인터뷰에서 한 사람 한 사람의 행동이 중요하다, 중대한 기로에 있다라며 특히 젊은 세대에게는 별다른 모습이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있으므로 피곤하다 싶으면 공공장소는 찾지 말고 되도록 집에 있는 신중한 행동을 요구하고 싶다라고 말했습니다. 즉 기관을 방문하지 말고 집에 가만히 있으라는 소리입니다. 이에 미국의 교수들은 일제히 비판을 쏟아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한국 시간 27일 일본은 세계를 황당하게 만들었다. 그 운은 이제 다하고 있나 제목의 기사에서 일본이 상황을 다루며 기가 차는 상황에 기가 차는 값이라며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워싱턴 대학교 피터 레비노위츠 교수는 인터뷰에서 일본은 올바른 일을 했거나 하지 않았거나인데 당최 모르겠다 라고 말했습니다. 인구 이동, 경제 조치 적극 확인을 하지 않고도 어떻게 압도적으로 적은 값을 유지할 수 있었느냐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는 곧 통계 허점이라는 것을 부각했습니다. 한국은 36만 5천 스택을 쌓은 반면 일본은 여태껏 고작 2만 5천 스택밖에 쌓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컬럼비아 대학 제프리 셔먼 교수는 일본 국립의과학원 사이토 도모야 국장이 뉴욕타임스에 전달했던 입장문 중 일부인 일본인들은 악수도 안하고 마스크도 잘 쓰는 습관이 있어 사회적 거리두기 등의 특별 조치를 하지 않아도 비슷한 효과가 나타난다 라는 발언에 대해 수면 아래서 무르익고 있다. 당신이 알아차릴 때면 이미 늦었다 라며 주의를 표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끝맺으며 학자들이 품고 있던 일본에 대한 궁금증이 2020 이벤트 연기 이후 후생노동상과 도쿄도지사 그리고 매체들이 태세전환을 언급하며 일본이 보여준 이틀 동안의 행보로 모조리 풀려나가고 있다고 평론했습니다. 신조의 재임을 위한 욕구가 이제는 세계인들의 시선을 집중시켰고 세계 각지의 전문가들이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한국의 방법을 유일하게 절하하며 우리가 옳다라는 주장을 적극 펼쳤던 일본의 민낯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상 큐엣이었습니다.